여기가 이제 그 3호선 경희궁역입니다. 참, 아주 뭐 역시 역시 다릅니다. 그리고 그죠? 저 와도 제가 잘 모르겠어요. 서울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계단, 이렇게 지하철 있으니까 뭐 피트니스 헬스클럽 뭐 안 다녀도 너무 좋습니다. 운동이 그냥 됩니다. 운동이. 네. 아, 여기 아름다운 커피 이렇게 돼 있네요. 뭐예요? 공정무역. 그냥 6번 출구로 나와서 와도 잘 모르겠어요. 응? 제가 볼 때는 저쪽이 이제 청와대 방향이고, 예. 저 건물인 것 같은데요? 예, 저 위에서 유리로 딱 보면 청와대가 보입니다. 아, 한누리 빌딩인 것 같아요. 그죠? 저는 다 건물이 <laughs> 비슷비슷하게 생겨가지고 어디가 어딘지 헷갈려요. 옆에는 서울지방경찰청이 있고요.
이슈. 아, 맞네요, 김앤장이. 안녕하세요. 네, 현천욱 변호사님 뵈러 왔는데. 6층이요? 예. 아, 여기다. 김앤장 회의실 갑니다. 회의실 가고 있어요.
저쪽에 계신가요? 그러면 이제 여기가 저쪽으로 하니까 선생님 앉으시고
화장실이
여기
발표하실 분 앉으시고 이렇게 앉으시고 우리 이쪽 앉읍시다 그러면.
이거 하나 비워놓고 이쪽으로 앉으세요.
네.
제가 맨 끝에 앉겠습니다.
그러시죠. 예. 자, 이쪽으로 오세요.
앉으세요.
이쪽으로.
네.
그 의자를 하나 옆으로 빼가지고 이쪽으로 놓읍시다. 그래.
6층으로 와요. 6층 안으로 쭉 들어와요.
우리 다 해서 9명이라 그러세요? 네.
그렇죠.
네.
예, 알겠습니다.
일단 호랑이 하나 사진 찍으시고 여기 찍으시고.
그러니까요. 호랑이.
우리가 다 해서 9명?
지금 거기 지금 정확히 몇 분 오시나요? 하나, 둘, 셋, 세 분 오세요? 네 분 오세요?
두 명 더, 세 명 더.
세 명 더?
네.
해야지. 다른 사람. 자, 아이고.
7분입니다. 나 아까
우리는 될 수밖에 없어.
이렇게 이야기가 돼요. 제가 보니까 그 쳐드리시는 게 그러니까 멘트를 핵심 멘트를 이렇게 타이프를 쳐드리고 그거를 일단은.
응? 응.
수고하세요. 네.